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저는 엔켐 영상 찍어드릴 건데 일단은 조금 안 좋은 소식이죠. 사실상 자리가 그러니까 이게 뭐 끝난 건 아니긴 한데 꼬리를 잡아먹으러 가는 듯한 지금 움직임을 일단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 갭자리 한번 테스트하고 올라오더라도 여기 한번 테스트하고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조금 더 까다로운 자리가 됐습니다. 여기 장기 평선 224 이평과 22평선 지지선 테스트 한번 더 할 가능성이 좀 있어졌는데 일단은 뭐 끝난 건 아니에요. 끝난 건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양봉이 있었다라고 했을 때, 그죠? 양봉이 있었다라고 했을 때, 자, 음봉이 어디까지 나온 거예요? 음봉이 여기까지 나온 거죠. 지금 보이시죠? 뭐 여기까지 나온 거, 뭐 여기까지 나오고 현재 꼬리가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요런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상 지금 이런 모양이다. 주봉으로 보면. 그래서 지금 아직 장대 양봉의 중심선 구간은 일단 안 깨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 중심선이 지금 여기 224 이평과 주봉 이쪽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요 주봉선 있죠. 주봉. 이 주봉의 중심선 구간 여기가 지금 아직 안 깨졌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이 양봉의 중심선에서 이탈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될 것이고, 제가 비중이 좀 있으신 분들은 19만 6천원 그리고 21만 5천원 올라갔을 때 21만 5천원 구간에서 비중 축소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 이번에 19만 6천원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탈했을 경우에 일단은 어느 정도 비중을 좀 덜어놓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날짜를 보시면 알겠지만 8월 16일이죠. 8월 16일 여러분들한테 엔켐 지금 오래 기다리신 분들 중에 내가 엔켐으로 힘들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3분의 1 내지 2분의 1 비중 축소 하자 라고 좀 말씀드렸죠. 왜? 14, 15만원 구간에서 21만원까지 거의 40%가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힘들었던 분들은 비중 축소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19만 6천원짜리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이고, 19.6 깨지면 별로 안 좋습니다. 지속적으로 지켜주는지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아까 여기서 19만 6천원 깨지면 안 좋다라고 했는데 깨지고 주가가 반등했다서 내려왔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봐야 될 건, 죄송합니다. 지금 봐야 될 건 주봉상 이 지지선 구간 잘 지켜줘야 된다라는 거 반드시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 지금 구간에서 일단은 요 정도? 요 정도 일단 보면 될 것 같고, 딱히 오늘 뭐 특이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 안으로 방향성이 무조건 나와요. 왜냐면은 여기서 이걸 만약에 지켜주고 뭐 꼬리 달고 방향성 이번 주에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화수목금 4일 남았잖아요. 4일이면 충분히 방향성이 나오고도 남을 자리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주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우리가 같이 머리 맞대고 고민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거 텔레그램 방이 물론 저 혼자 떠드는 텔레그램이에요. 여러분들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걸 보시면은 텔레그램 보면은 저만 말하죠. 저만 얘기하고 차트 지지선 그려드리고 여러분께 얘기해드리고 있는데, 뭐 이런 부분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런 거잖아요. 그죠? 자, 깨졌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돌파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구간 더 가져가도 되나? 지금 구간 비중 축소해야 되나? 뭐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속 시원하게 계속해서 그냥 제 소신껏 말씀드리고 있어요. 뭐 무조건 간다 뭐 이런 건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지금 구간 어떤 상황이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010-9201-6329로 엔켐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설명창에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저한테 입장 요청이 들어와요. 입장 요청 들어오고 위에 번호로 문자로 뭐라고 남겨주면 돼요? 엔켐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 입장시켜 드릴 거니까 이 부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엔켐 지금 구간 일단 이렇게 좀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고, 딱히 오늘 주가가 빠지긴 했는데 일단 중요 자리는 지켰지만 우리가 비중 축소에 대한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리스크 관리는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간다 하면 26만원 구간까지 다시 한번 터치, 25만 5천원, 26만원 구간 터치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구간 일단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오늘은 크게 여러분들 딱히 봐드릴 게 없어요. 사실 뭐 이 정도? 뭐 영상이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뭐 없는 내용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뭐 얘기해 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부분 말씀드렸지만 11월 전에 어차피 승부 난다. 우리가 원래 7월, 6월, 5월, 6월, 7월에 12가 나오기 때문에 늦어도 6, 7월에 우리가 승부가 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12 물량으로 주가가 빠졌죠. 빠면서 주가를 밑으로 밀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아직 남아있는 전환사채 물량과 얘네들이 이 구간, 거래가 터졌었던 이 구간을 너무나 쉽게 올려줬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여기서 물량 배분해서 한 번 더 칠 수 있겠다. 우리 이렇게 판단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건 이 부분도 미국 대선 11월 전에 끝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IRA 법안 관련된 내용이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당선됐을 시에 축소되거나 폐지될 가능성도 열어둬야 되기 때문에 엔켐의 주포들도 이 전에 11월 전에 무조건 주가를 어떻게 해서든 털고 나오려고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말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엔켐은요 사실 세력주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세력주 위주로 세력주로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CB 물량과 제3자 배정 전환사채 물량 자체가 몇 조가 있었죠. 사실 따지고 보면 몇 천억이지만 가격대로 따지면 몇 조가 있었죠. 근데 그거를 얘네들이 잘 시장에서 정리를 하면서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면서 내려오고 있고, 남은 물량 올려서 이제 매도할 거라는 우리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11월 전에 급등 한번 나올 거라고 일단 우리는 예상하고 있는 거고, 그거에 맞춰서 대응을 할 거고요. 마찬가지고 엔켐처럼 IRA 법안으로 분명히 투자한 애들이 많아요. 뭐 2차전지 관련돼서 투자 뭐 사모펀드나 그죠? 이런 애들이 많은데, 이런 비슷한 애들의 종류 애들이 뭐 제3자 배정 전환 우선주, 그리고 뭐 CB 물량, BW 물량 엔켐처럼 똑같이 들어와 있는데 주가를 안 올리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네들도 11월 전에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들도 우리가 엔켐 후속주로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우리가 뒤에서 확인해 볼 거고, 일단 엔켐은 오늘 자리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coughs> 아직 중요 자리가 사실 제가 보는 중요 자리는 19만 6천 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19만 6천 원 지지하고 가는 부분이에요. 근데 일단 이탈이 나왔긴 했어요. 이탈이 나왔긴 했기 때문에 일단 내일도 다시 한번 5일선, 60일선 테스트하고 갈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갭 꼬리를 메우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꼬리를 메우고 다시 꼬리를 달고 올라가든지, 꼬리를 아니 메워 놓고 여기서 뭐 십자도지 뜨고, 십자도지 뜨면서 여기겠죠. 여기 십자도지 뜨면서 다시 여기서 이렇게 반등 나올 수도 있고, 꼬리 달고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일단 이 자리를 메울 수 있다라는 걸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좀 하방의 압력이 강해지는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구간 잘 대응하시려면 텔레그램 방 말씀드렸지만 010-9201-6329 엔켐 입장 남기셔서 들어오시고요. 추가적으로 엔켐 후속주까지 말씀드리고, 네, 기법이랑 검색기까지 공유 드리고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뭐냐면요. 자, 제가 IRA 법안 수혜주, 그죠? 엔켐 말고도 이 종목도 있습니다. 이 종목은 리튬 관련주는 아니고요. 전해액에 들어가는 원료 관련주예요. 원료 관련주인데 얘도 보면은 IRA 법안 수혜주로 당연히 분류할 수가 있겠죠. 시가총액은 1,500억입니다. 1,500억이고 급등을 했다가 주가 어떻게 됐어요? 이 7,000원, 8,000원 구간 찍고 어디까지? 거의 한 1,000원 구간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털어먹은 거죠. 작전이 끝난 거죠. 이 1,000원 구간에서 거의 7배, 8배를 주가를 끌어올리고 나서, 그죠? 작전을 끝내고 다 물량을 턴 후에 바닥에서 거래량 보이시죠? 다 물량을 털고 다시 바닥에서 거래량을 폭증시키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2,000원 구간까지는 물량을 장악해놨고요. 지금 구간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 구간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바닥권에서 이제 머리를 들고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 확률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엔켐 후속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재무제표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이 영업 손실이 없고, 이때는 영업 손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바닥에서 내실을 다지고 영업이익도 어느 정도 끌어올려 왔고요. 앞으로 IRA 법안 수혜주로 좀 주가가 급등할 수 있다. 제가 말씀드린 공격적인 FI 투자, 이 재무적 투자자 말씀드렸죠. 엔켐 같은 경우도 결과적으로 얘네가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고, 얘네가 지금 엔켐 같은 경우 4,100억의 FI들이 공격적인 투자를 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잖아요. 얘네도 마찬가지입니다. 1,500억이 투자가 돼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IRA 법안이 시행되기 전에 털고 나오려고 할 거예요. 작년에 투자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도 1,500억의 FI 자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최근에 바닥에서 거의 한 70% 정도 올랐습니다. 근데 엔켐 같은 경우는 거의 한 300% 이상 올랐죠. 그래서 저는 얘가 추가적으로 엔켐처럼 300%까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최근에 강력한 거래량으로 매물 소화도 진행이 됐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거, 신고가 대비 대시세가 나오고 나서는 3년에서 5년이 지나야 되는데 지금 구간은 거의 7년의 조정기간을 마무리하고 매집화 이제 다시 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종목 무조건 엔켐 후속주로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IRA 수혜주고요. 자, 엔켐 후속주 반드시 받아가세요. 자, 요 종목은 자, 010-9201-6329 이쪽으로 엔켐 후속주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엔켐을 봤던 눈으로 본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엔켐 후속주 위에 번호로 엔켐 후속주라고 문자 남기셔서 반드시 받아가시고요. 스윙 매집주 드리고 있는데 이 스윙주에 엔켐이 들어가서 70% 수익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 스윙 매집주 무조건 받아가세요. 자, 여기 뭐냐면은 자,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다시 한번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대부분 이제 50% 수익률로 마감을 하는데요. 제가 1억 만들기라고 해서 무조건 1억 만드는 거 아닙니다. 뭐 1,000만 원, 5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어 달라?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저는 그냥 수익률 50% 정도 나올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좀 추천을 해드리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종목들 몇 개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 1억 만들기라고 해서 1,000만 원, 뭐 2천만 원, 1억 만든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결과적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을 어느 종목을 찍어 볼지, 어느 종목을 분석해 볼지 이러한 부분들 같이 공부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1억 만들기 할 수는 있겠죠. 내가 뭐 5천만 원, 6천만 원 있다면 할 수 있겠다. 하지만 1,000만 원, 500만 원, 10배, 20배 만드는 건 제가 이거는 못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종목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이 매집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300명까지 받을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요 방을 새로 파가지고 하는 거니까 몇 번이요? 010-9201-6329, 010-9201-6329 이쪽으로 히든 참여 네 글자 남기셔서 반드시 한번 참여해 보셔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매집주 관련돼서 승률이 굉장히 좋아요. 최근에 제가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조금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다시 영상을 꾸준하게 올리면서 종목 분석할 거니까 반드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하실 분들은 히든 참여 네 글자 남기셔서 시드머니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010-9201-6329로 히든 참여 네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히든주 하나 드리고 있는데 바이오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바이오 종목이 올라가면 5배, 10배 기본적으로 가는 시장이 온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 바이오 종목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거 뭐냐면은 자, 얘네들이 개인적으로는 바닥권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매집이 엄청 들어와 있거든요. 2025년 이후에 대시세가 없었어요. 이때도 10,000원에서 70,000원, 거의 60만원까지 6배를 빠르게 주가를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그죠? 빠르게 끌어올렸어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조정을 오래 받았고 파동 또한 내려오는 파동 하나, 두 개, 세 개가 나오고 다시 한번 매집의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증거가 여기서 보여집니다. 거래량 보이시죠? 유통주식이 1200만 주인데 바닥권 거래량이 유통주식에 8번이나 돌았습니다. 바닥권에서. 그리고 뭐 하고 있어요? 단기적인 매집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이 종목이 어떻게 추가적으로 폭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바이오를 싫어하시는 거 아는데요. 이 종목은 바이오 종목 중에서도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는 종목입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자, 안정적인 재무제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죠? 실적 또한 바이오주 치고 굉장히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 대주주의 지분율 또한 30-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재무제표상 안정적인 바이오 주식이고요. 자, 임상 2상을 끝내고 FDA 3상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우리가 HLB를 보면 알겠지만 어떻게 돼 있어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기대감으로 뭐 한다? 주가가 올라간다. 결과적으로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요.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앞으로 지속적인 부각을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시장을 보고 섹터를 봤을 때 보이는 게 있어요. 금리 인하 무조건 바이오다. 그 중에서 바이오에서 히트를 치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봐야 되는데 뭐요? 비만 치료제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고 M&A도 이러한 종목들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대기업에서. 말씀드렸죠. 제가 HLB 쪽에서도 분명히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HLB가 M&A를 안 한 지가 오래됐죠. HLB가 M&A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바로 연상 갑니다. HLB가 항상 M&A 할 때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목표 주가는 300-400%고 2024년도 이걸로 끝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옛날에도 한번 말씀드린 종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불안하신 것 같은데요. 절대로 걱정하지 마셔라. 자, 이 종목, 자, 히든 종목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집이 엄청나요. 바닥권에서. 자, 10년 동안 쉬었습니다. 10년 동안 쉬고 이제 바닥권에서 거래량 돌리면서 시작할 준비하고 있다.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이 종목 마찬가지 010-9201 6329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꼭 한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